로이드 존스와 함께하는 로마서 묵상 12월 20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로마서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오늘의 로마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8장 34절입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오늘의 로마서 강해 읽기입니다. 우리 주님은 무덤에서 일어나셨을 뿐만 아니라 그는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신 다음에 하늘로 올리어 가셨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승천이라는 말로 부릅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하신 일들 중에 하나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다음과 같은 말로 우리 예수님이 하신 일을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그것은 1차적으로 우리 주님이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대제사장이 1년에 한 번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여 속죄 제물을 가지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거기에서 특별히 시혼자의 그 피를 뿌리는 것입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시는지 어떤지를 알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대제사장의 에봇 옷단에 달린 방울 소리가 울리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들은 그것으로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받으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이 자기 백성들을 위해 행하실 일에 대한 예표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늘로 들어가 하나님의 존전에 나아가신 것입니다. 하늘의 성소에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자기의 피를 드린 것입니다. 이 과정은 히브리서 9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큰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심은 그의 구속이 완성되었다고 하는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피를 하나님께 드린 것은 우리를 구속하심에 있어서 마지막 행동이요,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영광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마지막 표현에 주의를 돌리시기 바랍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신이라. 사도가 그리스도의 중보적인 간구를 말하는 것은 우리들이 긍휼에 넘치는 제사장을 모시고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리스도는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되기를 간구하고 계십니다. 아멘. 오늘의 로마서 해석입니다. 오늘이 또 이번 주 본문으로 하는 로마서 묵상의 마지막 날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성탄절이 있고 1년 동안 이어온 이 로마서 묵상이 마무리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번 주에 로마서 8장 31절서부터 34절까지의 구절을 묵상했습니다. 이 구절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또 완벽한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반대하는 질문들 또는 내 스스로 의심하는 질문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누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대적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질문은 과연 하나님 앞에서 누가 우리를 고발하거나 송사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질문은 어제부터 묵상한 34절 말씀으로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겠느냐는 것입니다. 이 34절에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이 질문에 대한 답으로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행하신 일들을 답으로 제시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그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이 네 가지 일의 의미만 분명히 알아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에 대해서 반대 질문을 할 수가 없습니다. 스스로 의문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나를 의롭다 하신 하나님의 선언에 대해서 반기를 가질 수가 없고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제 묵상에서는 두 가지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사셨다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34절의 후반부에 나와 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이 두 가지가 어떤 의미인지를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그 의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사도신경을 통해서도 매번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이 과정은 구약에서 대제사장이 온 백성들의 죄를 위하여 짐승의 피를 흘리며 성소 안 지성소로 들어가 하나님을 만나는 장면과 같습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속죄일 날 백성들과 자신의 죄를 위하여 짐승을 잡고 그 피를 가지고 성소 안 지성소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성막 밖에서 과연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우리의 제물을 받았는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죄와 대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그 예물을 받으셨는지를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제사장의 예복에 달린 방울이 움직이면서 소리가 나면 밖에 있는 백성들이 그 소리를 듣고, 아, 우리 죄를 대신해서 짐승의 피를 가지고 간 대제사장이 무사히 지성소까지 들어갔구나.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이 드리는 예물을 받으셨구나. 우리 죄를 사해 주셨구나. 이렇게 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히브리서에 보니까 하나의 예표라고 말합니다. 하나의 모형이죠. 하늘 장막에 대한 이 땅에 있는 작은 모형입니다. 장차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속죄를 하나의 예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친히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모든 사건, 그 속죄 제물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완전히 처리하고 이제 우리의 죄 문제가 하나님 앞에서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엇을 더 정죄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는 그 사실, 우리가 매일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는 그 신앙의 고백 속에 이미 이제 우리는 정죄에서 벗어났음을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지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지만 않습니다. 오늘 34절 후반부를 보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해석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위하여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성령의 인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동안 묵상한 로마서 내용처럼 우리의 몸에는 여전히 죄된 습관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연약해졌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 넘어지고 범죄합니다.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그 은혜로 우리는 오늘도 넘어지지 않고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전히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매 순간 은혜로 우리를 걸어갈 수 있도록, 끝까지 구원의 계획이 완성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두 가지 부분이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사역으로 우리의 죄를 다 구원해 주셨지만 우리는 또 매일 죄를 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매 순간 넘어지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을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구원의 계획이 완전하게 이루어지도록 매 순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필요한 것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기를 간구합니다. 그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걸어가는 것입니다. 이제 올 한 해 이어온 로마서 묵상이 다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한 해를 돌이켜보니까 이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실 매일 로마서 구절을 읽고 로마서 강해를 그 구절에 맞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편집해서 매일 들려주고 또 해석하고 적용하는 이 과정이 결코 쉽지가 않았습니다. 또 단순히 묵상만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묵상을 편집하고 영상을 올리는 매 과정이 쉽지가 않았습니다. 어떤 때는 육체적으로 연약해졌을 때도 있었고 어떤 때는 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마음이 낙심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날마다 새로운 비전을 주시고 소망을 주셔서 이 한 해의 묵상을 이어오게 하셨습니다. 이런 은혜는 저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해를 돌이켜보십시오. 어떤 은혜로 신앙을 이어왔습니까? 어떤 은혜로 사명을 감당했습니까? 매 순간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여기까지 걸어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그 은혜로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한다는 것은 우리의 구원의 사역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완성된다는 것을 보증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누가 거기에 반대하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정죄하겠습니까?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만약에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사장님 옆에서 나를 위해서 매 순간 변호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우리 김 과장이 지금 때로는 실수가 있고 연약하지만 매 순간 열심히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도와주시면 커다란 성과를 낼 것입니다. 이렇게 사장님 옆에서 얘기해주는 한 사람만 있다고 해도 내가 직장 생활하거나 세상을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힘이 됩니까? 그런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옆에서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의 연약함을 변호해 주신 것입니다. 매 순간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넘어질래야 넘어질 수가 없습니다. 신앙을 포기할래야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사명을 중단할래야 중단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은혜로 모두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34절 이 말씀을 통해 내가 지금 어떤 은혜 가운데 걸어가고 있는지를 깨닫고 확신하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적용과 기도입니다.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위해 간구하시는 그리스도가 올 한 해 나에게 주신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 은혜와 도움을 계속해서 확신하며 살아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하나님, 한 주간 로마서 8장 31절 말씀과 34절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이 얼마나 완벽한지 그것을 깨닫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누가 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의 계획 앞에 우리를 정죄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우리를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나는 연약하고 나는 매 순간 죄를 짓고 나는 넘어지지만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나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오늘도 걸어가고 있습니다. 주님, 매 순간 나의 필요를 아시고 매 순간 나의 연약함을 아시고 도와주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간구로 내가 오늘도 살아갑니다. 그 은혜로 앞으로도 살아갑니다. 한 주 동안 묵상한 로마서 8장 31절과 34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완벽한 구원의 계획을 확신하고 이제 내 힘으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걸어감을 확신하게 하시고 이 길을 확신과 소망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가 한 주간 로마서 묵상에 동참한 모든 심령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